안녕하세요. 지에스부동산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전북 완주군 이서면 용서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. 전주 혁신도시와 가까운 토지로 도심과는 떨어져 있어 조용하게 전원생활을 할 수 있고 도심까지 접근성이 좋아 비교적 편리한 인프라를 누릴 수 있는 곳입니다. 매물 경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토지의 지목은 임야와 도로 총 네 필지이며 개별 매매 중입니다. 토지 면적은 각 사백이십사 제곱미터, 백이십팔 평, 사백이십 제곱미터, 약 백이십칠 평, 사백삼십 제곱미터, 약 백삼십 평, 사백삼십 제곱미터, 약 백삼십 평이며 별도의 도로 지분이 있습니다. 용도 지역은 생산녹지지역, 도시지역이며 가축, 사육제한구역입니다. 단독 주택단지로 조성되어진 토지로 현재 주택들이 들어서 있는 곳입니다. 전주 혁신도시까지 차량으로 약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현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주택단지까지 포장도로가 접해 있어 차량 접근하기가 양호한 곳입니다. 도심과는 떨어져 있어 조용하게 전원생활을 할 수 있는 곳으로 깔끔하게 동네가 조성되어 있습니다. 현재 주택들이 몇 채 들어서 있고 농막을 설치하여 주말 농장으로 사용하시는 분도 있습니다. 일부 토지는 농지 전용비를 납부한 곳으로 매매 후 즉시 건축이 가능하며 기타 기반시설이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추후 이 차선 도로가 확장할 예정이라 차량 진입하기가 더 수월할 것으로 보입니다.
매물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전북 완주군 이서면 용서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. 금액은 대지 구십만 원, 임야는 팔십오만 원입니다. 토지의 지목은 임야와 대지 총 네 필지이며 개별 매매 중입니다. 토지 면적은 각 사백이십사 제곱미터, 백이십팔 평, 사백이십 제곱미터, 백이십칠 평, 사백삼십 제곱미터, 약 백삼십 평, 사백삼십 제곱미터, 약 백삼십 평입니다. 용도 지역은 생산녹지지역, 도시지역이며 가축, 사육제한구역입니다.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자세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누르시고 전북지역 다양한 매물 정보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